Bitch, I told you that I'm educated. Ah, yeah, that's that monster, that's that problem, baby. Ah, when white and violent, entertainment. Fuck, no, I didn't know, I didn't know.
안녕하세요. REDCELL 대표 박종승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병기 안전수칙, 안전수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뭐 소총이나 권총 둘 다 똑같습니다. 어, 요즘 특수전 관련된, 총기 관련된 콘텐츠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병기 안전수칙을 안 지켜지는 영상을 몇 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어, 이거에 대한 경각심을 어, 좀 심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Four Universal Firearms Rule이라고 그 어느 나라를 가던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병기 안전수칙이 존재합니다. 어, 네 가지가 있는데 Number one, treat all firearms as if they are loaded. Number two, never point the muzzle at anything you're not willing to destroy. Number three, keep your finger off the trigger until your sights are on target and you have made the decision to shoot. Number four, 마지막이죠. Uh, be sure of your target and what's behind it. 되게 단순한 건데 안 지켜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treat all firearms as if they are loaded. 모든 병기는 실탄이 장전돼 있는 것으로 간주를 한다. 그 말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bolt forward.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약실이 개방되어 있지 않은 총을 발견을 했을 때, 혹은 본인의 총이고 일, 이 분 사이에 총을 만지지 않고 뭐 화장실을 갔다 왔다. 개방되어 있지 않으면은 일단은 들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약실을 개방해서 약실을 확인하는 겁니다. 어, 쓰리 포인트 체크를 해주는 거죠. 어, 약실 확인, 그리고 어, 탄창 삽입구 확인, 그리고 bolt face. 약간 병적으로 해요. 병적으로 이렇게 확인을 해요. Number two, never point the muzzle at anything you're not willing to destroy. 그러니까 총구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어떤 사물을 중요시 여긴다면은 총구를 어, 그쪽 방향에 조준을 하면 안 되겠죠. 그 외에도 어, 생물체가 있다. 제 손도 어, 제 몸의 일부다 보니까 제 손을 이렇게 총구 앞에다가 대는 거는 어, 되게 아찔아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거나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 아, 되게 어색합니다. 손이 되게 식은땀 나요. <laughs> 이렇게 총구에다가 갖다 대면은. 그런 행동을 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keep your finger off the trigger until your sights are on target and you have made the decision to shoot. 그러니까 조준을 하기 전까지는 손가락을 무조건 방아쇠에서 어, 빼라는 건데, 일단은 숙련된 분들을 보면은 조준을 하자마자 단발로 놓고 손가락이 들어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거는 목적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숙련되지 않은 분들은 항상 손가락을 어, 사격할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조준을 했다고 해도 손가락을 어, 빼시면은 좋은 습관을 길들이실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위치 같은 경우에 손가락을 빼실 때 약간 여기 중간에서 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런 데다 놓지 말고 확실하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권총도 역시 어, 이렇게 테이블에 놓여져 있으면은 어, 잡자마자 손가락이 들어가 있는 분들을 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이런 게 영화에서도 나오죠. 영화에서는 뭐 그렇다 쳐요. 그 배우분들이 어, 훈련된 분들이 안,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도 그 외의 분들이 뭐 현실에서 실총을 가지고 심지어 모의총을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을 넣는 행위는 되게 unprofessional 한 거니까 어, 절대로 안 하셨으면 좋겠고, 사격할 준비가 안 됐는데도 손가락이 바로 들어가는 분들은 아, 진짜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는 뭐 이럴 수도 있다, 뭐 어디 전술은 이렇다, 이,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be sure of your target and what's behind it. 그러니까 어, 이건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약실 개방돼 있죠. 빈총입니다. 탄창도 어, 삽입 안 돼 있죠. 표적과 표적 뒤에 뭐가 있는지 어, 인지를 하고 격발을 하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와 카메라 사이에 어떤 표적이 있다고 하면은 어, 저는 어, 카메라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총구를 카메라에다가 웬만해선 갖다 대지 않는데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갖다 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이게 실탄이라고 하면은 제가 당연히 카메라를 향해서 이렇게 쏘지를 않겠죠. 아무리 중간에 표적이 있어도 제가 moving off the X 이 위치에서 제가 한 발짝 머물러서 격발을 하겠죠. 왜냐하면은 어, 총알이 관통을 하고 어, 카메라 쪽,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서 계셨다면은 어, 총알이 관통을, 아, 표적을 관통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어, 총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한 발짝 움직여서 어, 표적에 격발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표적과 표적 뒤에 뭐가 있는지 인지를 하고 어, 격발을 하셔야 됩니다. 이 네 가지 외에도 여러 가지 안전수칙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외국의 사격장을 가셔도 이런 안전수칙을 제대로 안 지키면은 사격장에서 쫓겨날 수도 있고 어, 현재 군대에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런 안전수칙들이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지키지 않으시면은 외국군 이런 데서 연합훈련을 아예 안 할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은 어, 그렇게 길지도 않고 흥미도 없을 영상일 것 같은데 어, 그렇다고 중요치 않은 영상은 아니에요. 엄청나게 중요한 어, 부분들입니다. 이런 그 기본적인 안전수칙이 지켜져야 군대에서는 훈련, 뭐 경찰도 훈련 할 때 어, 안전사고 없이 훈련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총기 관련된 콘텐츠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인데 아무리 모의병기여도 신중하게 영상 제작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